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진입니다. 네, 대구에서 달려서 한 3시간 반 만에 <laughs> 군산에 도착해서 군산 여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군산 공설시장인데요. 제가 놀랍게도 이 역사가 100여 년이 된다고 합니다. 옆에는 또 신영시장도 있고요. 또 여기는 또 순대국밥거리도 100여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공설시장, 네, 이 일대는 현대화돼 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상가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밥거리는 제가 사실 좀 잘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군산에는 이렇게 한 10곳 정도 되는 곳이 이렇게 국밥거리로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요. 순대국밥만 이렇게 맛있게 판매한다는 그런 곳인데, 오늘 이곳에서 순대국밥 한 그릇 해보겠습니다. 관광 오시다가 이곳에 오셔서 잠깐 사서 돌아가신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겉절인가 봐요. 정말 신선하게 맛깔나는. <laughs> 관광객들 많이 찾아오시는가요? 외국인들도 오신다고 합니다. 맛깔나겠네요. <laughs> 함께 협력해서 활성화하도록 지금 되고 있습니다. 네, 어머니랑 같이 왔는데요. 대구에 있는 순대국밥하고 네, 군산의 순대국밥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김치, 부추, 네, 이렇게 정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부속물하고 순대가 섞어서 나오는데 상당히 양이 많아요.
사람을 웃게 만들어요.
안에 다대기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군산 와서 또 오세요.
고기도 있는데 고기도 상당히 부드러워요. 대구 순대국밥은 좀 맑은 육수라면, 여기는 좀 약간 진한 베이스, 걸쭉한 그런 느낌입니다. 더워서 옷을 벗었어요. <laughs> 네, 이렇게 오늘의 상품권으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오늘 상품 쓰고 차액은 또 2,000원 이렇게 받았습니다. 전통시장 옆에 있기 때문에 오늘의 상품권도 이용할 수 있는 이 순대국밥거리, 오늘 배부르게 배 든든하게 먹고 군산 여행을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번에도 군산의 소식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